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탄도부동산 김윤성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협력업체가 지금 인테리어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빈홈 센트럴파크나 빈홈 골든리버 혹은 뭐 그동안 제가 팔았었던 아파트들을 이제 막 인테리어 하고 있는데, 그 인테리어, 실제로 인테리어 업자가 살고 있는 그 집은 어느 정도로 잘 빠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다 동의를 받고 한 겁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 일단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향수가 딱 깔려 있어요. 쭉 이렇게 향수가. 예, 중문이 있네요, 중문. 예. 자, 신발을 여기다 놓고, 여기가 빈홈 센트럴파크예요. 참고로 빈홈 센트럴파크인데 이런 중문이 있는 집은 제가 못 봤는데, 자, 이게 딱 여기서 샷을 보면 이런 샷이 나오네요. 딱 들어오자마자 중문이 있고 신발장이 있고, 집 이쁘다. 부엌부터 한번. 네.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실제로 살고 있는 집은 어떤가. 자, 여기가 부엌이고요. 밥솥은 쿠쿠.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간지나는데? 이거 발뮤다네? 이건 뭐야? 이거는 오, 스타우브. 비싼 건데 진짜 무거워요, 이게. 이게 지금 제가 볼 때 이거 한 10kg 되는 것 같아. 10kg는 아니고 한, 못 들어. 한 손으로 못 들어. 아무것도 없는데. 그리고 또 그릇. 요거는 그릇 이쁜데? 이거 어디 거지? 빌라로이앤 보시? 이것도 그건데? 포크가, 아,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포세이돈 삼지창 같은 건데, 이것도 되게 비싼 건데. 아무튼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비싼 거예요. 냉장고는 LG고요. 예. 여기 드레스룸 대박. 오, 역시 느낌이 달라. 빈홈에서 이런 집을 본 적이 없는데. 오, 이거 뭐죠? 이거는 시계가 이렇게 돌아가네. 이게 오토매틱으로 돌아가는 거라서 매일 이렇게 돌아가야지만 하는 것 같던데. 이건 뭐죠? 이건? 화장품 냉장고. 화장품 냉장고. 이렇게 전신 거울 있고, 여기서 옷 입고 갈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안방 한번 가볼까요? 안방은 뭐 별거 없네. 오, 대박. 집에 금고가 있어. 오토바이 헬멧이 위에 있고 집에 금고가 있네. 이게 일반적인 금고하고 느낌이 다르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금고는 좀 이렇게 막 번호 누르고 이렇게 띠리릭 돌리고 하는 그거 같은데. 이거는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가 무슨 로봇만 하네요. 사람 크기만 하네. 화장실도 있고. 화장실은 뭐 제가 볼 땐 뭐 따로 고친 건 없는 것 같아요. 장식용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오, 피아노도 치시네. 여기는 인테리어 작업도 하고 하는 곳인가 봐요. 의자도 되게 비싸 보이는데 이거 PC방에서나 보던 의자 아닌가? 얼핏 보면은 PC방 같은데 두 분이서 이렇게 커플로 게임을 하는 건지 뭐 디자인을 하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여기서 이제 작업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로 가볼까요? 골프를 치시나 봐요, 하시는 분이. 여기, 이건 뭐야? 빨래통인 것 같네? 냉장고가 있네? 방에? 아, 이 방은 안 쓰는 방이구나. 그냥 창고식으로 그냥 방을 하나 둔 거구나. 손님 방처럼. 여기 냉장고 이거는 열지 말라는 건가? 아, 코드가 뽑혀있네. 와, 여긴 창고네, 창고 그냥. 손님 겸 창고. 자, 오늘 실제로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진짜로 살고 있는 이 집은 어떤지 제가 한번 봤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딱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이 드레스룸이 진짜 멋있다. 드레스룸이 진짜 멋있고 확실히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제가 팔았었던 집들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경력이 많으시다 보니까 센스 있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광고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광고인가? 광고죠. 네, 광고예요. 만약에 인테리어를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하셔가지고 베트남에서 인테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국에서 계셔가지고 인테리어를 못 하시는 분들, 혹은 뭐 입주할 때 좀 힘드셨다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서 전화하셔갖고 인테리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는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하고 노옵션이 있는데, 풀옵션으로 하면은 조금 더 임대가 좀 빨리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또 노옵션을 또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꼭 해라 이거라기보다는 내가 여기다 직접 손대지 않아도 한국 분들이 자기 취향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할 수 있는 인테리어 회사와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는 부동산이나 뭐든지 다 똑같아요. 여기서 AS가 되게 중요합니다. 말 소통이 안 되고 하니까 일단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똑같아요. 베트남 말이 되냐 한번 물어보시고 잘 되시면 그때 또 진행하시면서 또 하셔도 되고, 이게 부동산 하시는 분들만 베트남 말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어떤 분야인지 다 똑같습니다. 베트남 말을 못 하시면 그만큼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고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제 베트남어도 잘 하시는 분들하고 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야지 뭐 딱딱딱 집었을 때 틀린 것들도 바로바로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경력 무시 못해요. 예, 실제로 경력이 얼마큼 있냐, 어떤 집을 어떻게 해봤었냐, 실제로 당신이 해봤었던 집들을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서 인테리어를 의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말고도 이제 다른 인테리어 하시는 분을 제가 또 한번 찍을 거예요, 조만간에. 예. 그래서 다른 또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시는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번에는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인테리어 하신 분들은 실제로 지금 임대가 다 잘 나갔어요. 임대가 지금까지 안 나간 집이 진짜 하나도 없을 정도로 제가 임대를 다 해드렸고, 인테리어 하신 분이 또 직접 임대를 놔준 경우도 되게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시고 안 하시고는 자유지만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 한국 사람들은 수납 공간을 또 좋아하잖아요. 수납 공간 많은 거 좋아한다, 혹은 뭐 나는 붙박이장이 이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 세세하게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궁금하신 경우에 견적만 물어보셔도 되니까 한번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